안녕하세요. 누구나 쉽게 부자가 되는 채널 코미공TV입니다. 네, 오늘 같은 경우에는 드디어 비트코인이 60K를 돌파를 해줬습니다. 정말 다행이죠. 60K를 돌파를 해줬고, 저번 주만 해도 52K가 좀 이제 위협을 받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이제 굉장히 공포에 떨었는데, 저는 그때도 뭐라고 했죠? 뭐 크게 걱정할 건 없다. 어차피 저점은 안 깼다. 뭐 이렇게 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반등이 곧 나올 걸로 봤는데 이제 반등이 좀 크게 좀 나온 상황이고요. 나스닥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SOXL 같은 경우에도 이제 5% 상승을 했고, 코인베이스가 이제 비트 오르는 거에 비해서는 사실 조금 많이는 못 올랐는데, 어차피 저는 순서를 기다리면 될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어차피 비트 오르면은 코닐도 당연히 오릅니다. 어차피 이제 거래소기 때문에 비트가 오르는데 코닐이 안 오를 수는 없죠. 그래서 비트가 추세를 살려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괜찮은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에는 좀 특징적이었던 게 소형주들이 많이 올랐어요. 제가 어떤 얘기를 좀 예전에 한 적이 있냐면, 코인의 장이 오려면 유동성 장이 와야 된다. 유동성 장이 오려면은 금리가 인하되면서 이제 돈을 풀어야죠. 그래서 돈을 풀게 되면 소형주랑 코인 같은 그런 약간 이제 risky한 자산들, 좀 위험 자산으로 분류되는 애들이 많이 오를 거다. 그래서 이제 빅테크보다는 소형주나 코인 요런 게 좀 괜찮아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장에 이제 불장의 후반기에는 약간 이렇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코인 중에서도 알트코인, 주식 중에서도 대형주보단 소형주, 이렇게 되는 경향이 있고요. 요게 이제 점점 이 추세가 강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장은 이제 조금 기대감으로 움직이는 경향이 있지만, 어쨌든 간에 이제 금리 인하를 할 게 거의 이제 굉장히 확실시 되고 있기 때문에 시장의 유동성이 공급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나스닥 차트 한번 볼까요? 나스닥 차트 한번 보면 QQQ 한번 볼게요. 보시면 이제 이전 양봉을 음봉을 다 말아 올리는 멋진 봉이 되었죠. 그래서 굉장히 이제 추세가 좋은 상황이고요. 최고점 대비 5.5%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조정장이 이제 마무리되는 모습이고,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거 약간 조정이라고 봤죠. 2파 조정이고 이제 3파가 나가는 구간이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되겠고요. 요번 주는 대체적으로 장이 굉장히 좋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비트코인도 한번 볼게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이제 굉장히 이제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좀 많았거든요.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사실은 이제 결론적으로는 조금 설레발이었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60K까지 뚫어주면서 원화로는 이제 8천만 원 넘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60K 뚫었으면은 뭐 여기서 조금 더 조정을 받는다고 해도 사실 이제 더 올라갈 힘이 굉장히 커진 거죠. 그래서 굉장히 좋은 상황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 제가 또 계속 보고 있었던 건 월봉이에요. 멤버십 방에서도 알려드렸는데 월봉이 드디어 양봉으로 턴을 했습니다. 양봉으로 턴을 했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굉장히 좋은 시그널이죠. 굉장히 좋은 시그널이고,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제 이게 양봉이 전환이 됐다는 거는 이제 양봉을 양봉을 부르고 음봉을 음봉을 부르지 않습니까? 여기서도 보면은 이제 여기가 9월달인데 공교롭게 이제 9월달이네요. 9월달에 양봉 만들어주고 나서 쭉 추세를 만들면서 쫙 올렸죠. 그래서 그러고 나서 이제 약간 횡보 조정을 겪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쨌든 간에 양봉을 띄워줬다는 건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장대를 올릴 수 있겠죠. 10월은 또 보통 장대 양봉이 나오는 경우가 많았으니까요. 그래가지고 요렇게 전개되면 참 좋겠다. 여기서도 보시면 여기가 이제 10월봉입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여기는 이제 9월이었고 10월봉이 나오면서 이제 본격적인 추세가 생성됐다. 그래서 10월이 이전 고점을 넘어주면은 추세가 강력하게 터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전 고점을 넘어주면 베스트겠지만 요때는 넘지 않아도 사실 11월, 12월쯤에 넘어도 상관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최고점인 73K를 넘어주기를 간절히 저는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넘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뭐 얼마 고점까지 남지도 않았기 때문에 요것만 넘어주면은 뭐 코인베이스든 뭐 이더든 뭐 비트든 뭐 다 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간에 알트코인들이나 뭐 코인베이스 같이 좀 많이 못 올랐던 애들이 더 많이 오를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장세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제 다음 주에 이제 FOMC 회의가 있는데요. 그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게 어떻게 될지 또 좀 지켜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코미공TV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늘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